형 언제? 어? 어, 저 지금 물산 큰 기차 나 내려간다 이거죠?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이. 지금 같이 기차 타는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가지고.
빨리 가세요.
네.
얼른 가세요.
얼른 가세요.
아,
짐 어떡해요?
짐을 다
짐.
진짜 날씨가 너무 춥다, 그죠?
가세요. 아니, 아니 그래도 안 추워요.
저는 여름보단 겨울을 좋아하는데
음. 저도요. 감기를
땀나면 땀나면 할 수가 없잖아요.
음.
겨울은 옷이라도 입으면 되지 라는 마음으로 겨울을 더 좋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무슨 소리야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기 뭐야, 제가 하여튼 지방 공연 와주신 건 너무 감사해요. 제가 아 오늘 진득하게 오래 좀 얘기 좀 나누라 그랬는데 빨리 조만간에 사진도 찍고 그런 제가 늘 하는 그런 어떤 거를 한번 해보죠.
어, 어,
팬, 팬 여기 있구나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내려가시고 올라가시고요.
네.
또 저는 뵐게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지금 여기 고가에 있다 그래가지고 얼른 내려가 볼게요.
조심히 가세요. 네. 조심히 가세요.
가세요.
같은 기차 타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네.
네, 조심히 가세요.
하여튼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진짜. 들어갈게요.
네, 가세요.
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.
조심히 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
볼까? 미안.
어, 저 기차를 타고.